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김정마의 김기사입니다. 어, 이 탄에서는 어, 포토샵 없이 예, 간단하게 예, 아, 누끼 따는 방법을 아, 소개하려고 하는데 아, 두 가지 예, 방법이 있습니다. 예.
픽슬러 클릭하면 여기 보면 온라인 사진 에디터 픽슬러 있죠. 여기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remove bg 요거 클릭해 주시고 이미지 열기, 아, 아까 했던 똑같은 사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클릭한 다음에 열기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 선택한 이미지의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예, 용량을 줄이겠다고 이런 메시지가 떴네요. 그래서 어, 그냥 여기서 제시한 대로 하겠습니다. Apply 적용시키면 예, 지워졌네요. 지워졌는데 보면 여기 세밀하게 안 지워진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어, Fine Tune, 예, 바로 맞나요? Fine Tune, 예, 클릭해서 여기 브러쉬 크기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크게 하거나 아니면 작게 하거나 할 수 있고, 이거를 이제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안 하게 할 수도 있고요. 지우실 때 누른 상태로 계속 지우면 지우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된 상태에서 세밀하게 지우기 위해서 일단 확대를 시킵니다. 마우스 스크롤을 이렇게 위로 올리면 예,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눌러주면 예, 된 상태에서 클릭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지워집니다. 예. 그러면 세밀하게 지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 너무 크니까 조금 줄이고 하겠습니다. 자, 자 이런 식으로 눌러, 눌러, 아, 더 작게 할까요? 세밀하게 지워야 되니까 정확하게 예, 이런 식으로 클릭을 하시면 예, 지워집니다. 예. 지우실 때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지우시면 좀 세밀하게 지우기 힘드니까요. 예, 이런 식으로 하시고 제가 한번 세밀하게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줄이고 여기도 지워야겠죠. 예, 이런 식으로 좀 여기는 크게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뭐 크게 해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서 예, 이런 식으로 자, 최대한 지우고 자, 마지막에 이제 세밀하게 해야 되니까 확대를 한 다음에 브러쉬 크기를 약간 줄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확대를 한 다음에 브러쉬 크기를 약간 줄인 다음에 만약에 에, 이제 하시다가 이렇게 잘못하시면 여기 보관 누르시고 다시 하시면 예, 다시 살아나거든요. 예. 그래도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하면 약간 좀 매끄럽지는 않은데 그래도 그런데도 다 잘 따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어, 되, 되고요. 일단 뭐 나머지는 뭐 도형으로 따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올가미로 따는 것도 있는데 여러분께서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지금까지 두 가지 방법으로 해서 어, 누끼 따는 거를 한번 해봐, 해봤습니다. 예, 뭐 금방 되죠. 예, 어렵지는 않습니다. 예. 예, 다음 시간에는 제가 한번 그 피씨를 활용해서 예, 여기 누끼 딴 사진에 어, 테두리 입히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